그 다음에 구 번, 십 번, 십일 번은 쉬워서, 구 번은 이제 문자를 쓰면 쉬운데, 자, 종우야, 도원아 시작하자.
야, 내가 빨간색인데 빨간색 봤거든? 핀. 엄마 스킨 아니야? 아, 그걸
구 번은, 구 번 너무 쉽거든. 구 번 너무 쉬운데 어떻게 요령을 하냐면은, 어, 아, 정말.
나랑 플러스랑
<laughs> 그래서 <laughs> 가는 보니까 다, 단위를 내가 볼 때 오 분이 좋은 것 같아. 그래서 삼십 분으로 할까? 가는, 어, 삼십 분에 사십오야. 가는 삼십 분에 사십오가 차고, 그 다음에 나는 삼십 분에 얼마가 차냐? 십오가 차잖아. 맞지?
응.
그럼 적으면 돼. 니네 왜 이렇게 어렵게 생각해? 아직 적어. 문자 쓰면은 쉽게 푸는데 지금은 적어버려. 그러면은 현재 육십 분이 됐잖아. 육십 분이 됐으니까 가는 물통의 높이가 구십이고 나는, 나도 구십이야. 근데 그 다음 삼십 분이 또 지나서 구십 분이 됐어. 그러면은 가는 백삼십오고 나는 백오가 됐잖아. 이런 식으로 간단 말이야. 그래서 어, 백이십 분이 됐어. 그러면은 가는 백오십이 됐, 어, 백팔십이 됐구나. 백팔십이 됐고 나는 백이십이 됐어. 그럼 한 번 더 가자. 한 두 번만 더 가면 되겠네. 아, 잠깐만, 잠깐만. 아, 한 번만 더 가면 되겠다. 그 다음에 백오십 분이 되면은 가는, 어, 이백이십오가 되고 나는 백삼십오가 됐단 말이야. 아직은 두 배는 안 됐지. 그 다음에 또 한 번 더 가. 백팔십 가면은 여기는 이백칠십이 되고 요거는 백오십이 됐어. 이제 그 다음에 백구십, 이백십이 됐어.
이제 됐겠어?
그러면은 다시 삼십 분 지났어. 여기는 삼백십오가 되고 여기는 백육십오가 됐어. 어때? 아직 넘었냐 안 넘었냐?
안 넘었어.
어, 한 번 더 가면 되겠구나. 그러면은 이백사십이 되면은 여기는 삼백육십이 되고 여기 백팔십, 어, 됐다, 됐다. 여기다, 여기다. 이백사십.
맞은 사람.
<laughs> 그래서 가의 채우기 시작한 지 이백사십 분.
오케이, 맞췄다.
적으면 돼.
와, 틀렸다고.
적으면.
뭐라고요?
뭐라고요?
적어. 어, 이백사십 분.
뭐라고요? 나 십으로 찍었는데.
적으면 돼. 그리고 아니면은 너희가 아직 문자를 안 배워서 그런데 문자를 배우면 되게 쉽게 풀어.
십으로 찍었는데 방금 이라고 풀었는데 틀렸어.
굉장히 쉽게. 근데 아직은 문자를 쓸 단계는 아니니까.
근데 도대체 문자가 뭐죠?
X, X, Y.
문자는 뭘까요?
엑스와이 쓰면 쉽게 풀어.
X, Y, Z, A, B, C, D.
아, 뭔가요?
그래서 빨리빨리 올라가고, 그 다음에 십 번.
X, Y, Z, A, B, C, D.
십 번을 보면은, 어, 이거는 간단해.
Y, X가
어, 그래서 전부, 그러니까 고장나서 거꾸로 간다, 거꾸로.
N까지 나왔어. 나왔어.
시계 거꾸로 가.
Y, Z.
그래서 거꾸로 가. 근데 나머지는 다 똑같아.
아, 아,
그래서 고장난 시계가, 고장난 시계가 아홉 시, 어, 진짜 시간, 진짜 시간 아홉 시에 고장난 시계가 다섯 시 이십 분을 가리키고 있는 거야.
시계가 고장나는 시간. 이것도 한번 찍어볼까? 어두워.
그러면은, 어, 고장난 시계가 이날 아홉 시 이후 처음으로 정확한 시간을 가르치게 되는 것은 몇 분 후입니까? 라는 거지. 그러면은 현재 아홉 시인데 얘가 다섯 시 이십 분이잖아.
야, 잠깐 시계.
그러니까 어떻게 하냐면 이런 느낌을 생각해봐. 현재, 자, 시침만 생각해. 시침만.
잠깐 나
시침이, 아, 동원아 여기 보자. 음, 시침이 아홉 시고 여기 다섯 시 이십 분이니까 이 정도 있다고 생각해봐. 그러면은 진짜는 이렇게 갈 거고 가짜 이렇게 갈 거 아니야.
네.
둘이 딱 만나는 순간 있을 거 아니야. 그럼 찾으면 되겠지?
네. 네.
되잖아. 그러면은 둘의 차이가 지금 얼마야? 지금 차이가 십, 아, 여덟 시간 이십 분이 차이가 나잖아. 그럼 답은 네 시간 십 분이지.
네, 네 시간 십 분 이백오십 분이요?
분이냐? 어, 이백오십 분.
오케이, 맞았다.
그렇지. 쉽게 생각하면 되잖아. 어, 어때? 어렵지 않지? 봐봐.
네.
뭐 계산한 게 아니라 이게 진짜거든? 이게 보장이거든? 진짜는 이렇게 가고 보장 이렇게 가는데 둘이 겹치는 순간이 정확한 시간인 거잖아.
네.
그래서 여기 현재 지금 여덟 시간 이십 분 차이 나니까 반반씩 나눠 간다.
일일이 해서도 했는데.
네 시간 십 분 이렇게 풀어야 돼.
몰라, 맞아.
그러니까 이거, 이거는 식으로 풀면 망하는 거야. 식으로 풀면 오래 걸리고 그렇게 하지 말고 한번 딱 직관으로. 근데 요거는, 이거는 이제 직관으로 풀면 오히려 망하는 타입이고 원래 식으로 풀었어야 되거든. 너희가 식을 안 배워서 못 찾고. 십일 번은 이거는 어렵진 않은데 할만해. 근데 문제 좀 어려워. <laughs> 아, 이게, 이게 식 자체는 계산이 엄청 길어. 그래서 여기를 다 쓸 것 같고. 자, 해볼게. 여기서 공을 놓았더니 쭉 떨어졌다가 딱 가서 십분의 일만큼 나서 나로 올라갔대. 이렇게.
와.
<laughs> 그 다음에 슉 갔다가 육분의 일만큼 낮은 다로 올라갔대. 그래서 잠깐만, 잠깐만.
와, 떡상을. 나 그럼 절대로, 절대로.
그 다음에 그러면은, 그러면은 높이를 구할 건데 <laughs> 이게 기준이 계속 바뀌거든?
정치적인.
그러니까 처음에 기준은 가높이가 기준이었고 그 다음 기준은 나높이가 기준이고 그 다음 다높이가 기준이야. 기준이 계속 바뀌니까 통일시킬 만한 걸 하나 찾아야 돼. 통일을 찾아보자. 통일. <laughs> 통일을 찾아보면은 그러면은 잠깐만. <laughs> 잠깐만. 그 다음에 또 여기 먼저 확정. 어, 요렇게 움직이면은 백십삼이야. 이거는 백십삼. 이게 백십삼. 오케이. 자, 괴롭겠지만은 자, 버텨보자. 그 다음에 어, <laughs> 자, 좀만 더. 나. 그 다음에 다가 있고 다 있고 다시 라가 있고 라가 있고 그 다음에 마가 있는데 만 높이가 나왔어. 오케이. 요런 상태. 그러면은 가라는 거는 십분의 구 곱하기 가잖아. 이건 알고 있지? 십분의 구 곱하기 가. 그 다음에 다라는 거는 여기에다가 육분의 오를 곱하면 되거든. 육분의 일만큼 낮은이니까 육분의 오 곱하면 돼. 여기는 십분의 구 곱하기 육분의 오 곱하기 가야. 그 다음 라라는 거는 저기다 다시 오분의 사를 곱하면 돼. 그래서 십분의 구 곱하기 육분의 오 곱하기 오분의 사 곱하기 가야. 마라는 거는 거기다가 삼분의 일을 곱하면 돼. 그래서 맞네. 십분의 구 곱하기 육분의 오 곱하기 오분의 사 곱하기 삼분의 일 곱하기 가야. 그리고 나서 유준아 뭐 해야겠어? 너 요즘 하고 있는 거. 어, 약분하면 되잖아. 약분. <laughs> 약분을 시켜서 최대한 정리를 하면은
아, 근데
이렇게 되거든? 그래서 오분의 일이야.
오분의 일.
이 높이는 가 높이의 오분의 일이야. 뭐 그래 보이진 않지만은. 그 다음에 중간 과정에서 좀 생각해주면은 한 가를 한 삼십 정도? 아니야, 삼십 아니고 삼십.
내가, 내가 오백
오분의, 오분의 일이니까 가가 가의 높이를 하면 되는데 일단은 근데 잠깐만, 그 다음 힌트가 더 있어야 되는데.
난 찾았다고 봐야지.
아, 잠깐만, 힌트가 있어야 돼. 가의 높이를 구해야 돼. 그 다음에 공의 높이는 무시하고 기역에서 니은까지 공이 움직이는 거리는 백십삼이다. 이거 문제 약간 이상해졌다. 잠깐만. 음. 근데 그게 안 나왔네. 가의 길이가 안 나왔네. 근데 마가 지금 육십사니까 아 나왔구나. 마가 가의 오분의 일이잖아. 가는 삼백이십이야 이건. 삼백이십을 여기다 곱하면은 삼십이 곱하기 구니까 이백팔십팔이야 여기가. 그 다음에 여기다 곱하면은 다시 이제 이백팔십팔에다가 육분의 오거든? 그러면은 이백사십이야. 그 다음에 여기는 이백사십에 오분의 사거든? 계산 과정은 니네가 좀 헷갈릴 수 있어. 이거는 백구십이야. 그 다음 이거는 저거의 삼분의 이니까 육십사야. 응? 응? 잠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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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뭐야 뭐야 말이 안 되는데? 아 잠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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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삼분의 일이 아니라 삼분의 이를 곱했어야 되는구나. 아 오분의 이구나. 아 미안 미안. 전부 다 반으로 줄인다. 내가 마지막에 식을 잘못 적었어. 백육십으로 줄이고 여기서 내가 삼분의 이인데 삼분의 일이라고 적었어. 반으로 줄여야 돼 전부. 백사십사로 줄이고 여기는 백이십으로 줄이고 여기는 구십육으로 줄이면은 여기가 육십사가 맞아. 자 됐다. 그럼 이제 끝난 거지. 이제 계산만 하면 돼. <laughs> 그러니까 쭉 곱해져 있는 건데 요거를 여러 번 낸 거거든. 자 해볼게. 어, 자 가에서 출발! 출발하면 여기까지 오면 얼마냐면은 백육십에서 십이를 빼니까 백사십팔이야. 그 다음에 여기는 휘어져 있거든. 이렇게 돼야 돼. 백십삼이야. 그 다음에 다시 올라가는데 백사십사에서 십이를 빼니까 백삼십이를 간 거고, 그 다음에 다시 내려와야 돼. 백삼십이가 한 번 더 있어. 그 다음에 이렇게 파란색 타고 가니까 백십삼이야. 그 다음 다시 여기까지 올라갈 건데 백팔 올라가. 당연히 또 내려와야 돼. 그 다음 백십삼을 타고 갔어. 여기까지 올라가. 구십육까지니까 팔십팔이야. 아, 팔십사야. 팔십사를 올라갔다 내려오고 다시 백십삼을 한번 탄 다음에 여기까지 올라가는 거지. 그러니까 여기까지가 오십이. 이걸 다 전부 더해주면 돼. 요거는 아마 맞은 사람이 없을 것 같은데 요게, 요게 돼야 돼. 요거는 사고력을 필요하진 않거든. 그냥 집요함. 그리고 그 너희들에게 가장 필요한 인내심, <laughs> 집중력. 한 오 분 정도 꼼짝 않고 풀고 있어야 돼. 근데 영재성을 보기에 좋은 문제지. 해보자. 그러면은 백십삼은 네 번이니까 더하면 사백오십이. 그리고 적자 백사십팔하고 이거 두 배니까 이백육십사. 이거는 두 개니까 이백십육. 그 다음에 이거 두 개는 백육십팔. 백육십팔에 오십이니까 이백이십. 이 정도 하고, 그 다음에 요거 두 개 더하면은 사백팔십. 요거 두 개 더하면은 육백. 그 다음에 이백이십. 그러면은 깨끗하네. 깨끗하다.
오.
천삼백.
와, 저는
천삼백이야, 천삼백. 근데 아마 맞았을 것 같아. 어, 맞았어. 이건 틀릴 수가 없고. 어, 요런 거는 이게 제일 마지막 문제라고 생각해. 그 다음에 십이 번이랑 팔 번은 너무 안 좋아서 요거 내가 어?
하지 마시다. 그런 것들이 정말 알려줍시다.
안 알아.
근데 아니 그러니까, 그러니까 내가 푸는 거 보라고. 나도, 나도 이거 다시는 할 수 없어, 팔 번은. 근데 푸는 것만 보여줄게, 이건.
쓰레기를
팔 번은 이제
저 조금 풀어봤는데 포기했어요.
팔 번은 포기하는 게 낫고, 십이 번도 너무 많아서 포기하는 게 낫고, 팔 번은 어떻게 하냐면은 푸는 법은 정해져 있어. 그러니까 여기, 여기 두 개를 포함해야 되니까 가로선을 그릴 때 가로선은 요거이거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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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요거이거나.
육천육백오십삼이라고 찍었어요. 완전히 이런 거
<laughs> 세로선은, 아, 세로선 너무 많다. 세로선은 이거이거나 이거이거나 이거이거나, 그 다음에 이거이거나 이거이거나, 그 다음에 다섯 개짜리는 이거이거나 이거이거나, 여섯 개짜리는 전부 다 이거나.
너무 힘들어요.
아, 일곱 개네?
선생님 저거 하나 덜 그리셨는데요?
<laughs> 어디?
밑에요.
어딜 더 그려? 어디 밑에?
밑에 왜 두 개예요? 세 개여야 되는데.
세 개예요, 세 개. 세 개예요.
어, 잠깐, 잠깐, 내가 뭐 잘못 그렸어?
네.
아, 하나 더 있어야 돼?
네.
아, 그렇구나. 제가 잘못 봤구나. 아, 오케이, 오케이. 어, 별 상관없었어. 뭐, 그럼 고마워, 지적은. 그래서 여기다 여섯 개짜리구나. 이제 여섯, 다섯 개까지 했으니까 여섯 개인가? 여섯 개. 여섯 개는 이거이거나 이거이거나.
손과
일곱 개. 이거이거나 <laughs> 이거이거나. 여덟 개. 이거이거나. 이걸 다 나눠서 하면 돼. 근데 경우의 수를 구해도 어려운데 이것도 너무한 것 같고, 근데 경우의 수를 구하라면 금방 하겠는데 둘레 길이 합이거든? 좀 괴롭지만 잘 봐봐. 처음에 이게 워낙 종류가 많으니까 이걸 기준, 요걸, 요걸 잡고 요거, 요거.
그냥
가로가 이야. 그러니까 가, 세로가 이야. 세로가 이. 세로가 이일 때 한 가지
방금 내가
세, 세로로 결정해. 세로로 결정. 그러면은 한 가지, 두 가지, 세 가지, 네 가지 전부 가능. 요거일 때 네 가지. <laughs> 잠깐만. 너무 어렵다 진짜. 자, 여기 다 써보자. 세로가 이일 때가 있어.
네, 만지.
세로 이일 때 가로가 가능한 거는, 가로는 이도 가능, 삼도 가능, 삼도 가능, 사도 가능이야. 무슨 말이냐? 세로를 요걸 잡고 가로를 이걸로 하면은 이렇게 직사각형이 그려지는 거야. 이렇게. 세로가 이건데 가로를 이걸로 잡잖아. 두 번째 거. 그러면은 직사각형이 이렇게 그려지는 거야.
그래서 <laughs> 이거 어떻게 하냐면은 몇 개, 몇 종류냐면 네 종류잖아. 아, 그러니까 이건 사실 이건 거야. 이 곱하기 이가 있는 거고, 이 곱하기 삼이 있는 거고, 이 곱하기 삼이 있는 거고, 이 곱하기 사가 있는 거야. 이렇게. 이런 식으로 생각할 수 있어. 그 다음에 세로에다가 삼 넣을 때 삼도 두 가지가 있거든.
어.
아, 이걸 또 두 개 나눠야 돼요. 왜냐면은 요거 잡을 때는 네 가지가 다 되거든. 요거 네 가지가 다 돼. 그래서
선생님, 근데 이, 삼, 삼, 사, 사 아니에요?
사사가 왜 두 개나 돼? 사는 하나밖에 없는데.
아.
어, 그래서 여기도 이, 삼, 삼, 사. 이거는 풀 가망이 없다 생각하고 그냥 보기만 해봐. 그 다음에 네 가지 있을 때도 이, 삼, 삼, 사 다 돼. 네 가지는 두 개잖아. 둘 다 돼. <laughs> 어, 겹치는 건 절대 없어요. 이러면은 다섯 개가 있을 때도 둘 다 돼. 근데 여섯 개가 있을 때는 이제 잠깐만, 여섯 개가 있을 때가 요거냐?
아니에요?
요건데 요거 다 돼. 근데 요거는 좀 문제가 생겨. 요거는 사가 안 돼. <laughs> 삼도 안 돼.
왜요?
이, 삼만 돼. 그잖아. 여기를 잡았잖아, 여기. 근데 여기를 잡아봐. 사각형이 그려져, 안 그려져? 여기 때문에 안 그려지잖아. 그래서 첫 번째 여섯 개는 이, 삼, 삼, 사가 다 되는데 그 다음 거는, 그 다음 여섯 개는 이게 여섯 개거든. 이, 삼만 돼, 이, 삼. 그 다음에 일곱 개. 일곱 개가 이거지. 이거는 몇 개만 되겠어? 얘도 이, 삼밖에 안 되잖아, 이, 삼. 그러니까 요 이하고 요 삼만 되잖아. 얘는 안 돼. 그릴 수가 없어. 너무 어렵지? <laughs> 그냥, 그냥 재미로 봐, 이런 거야. 이, 삼하고 그 다음 아니 일곱 개가 왜 두 개냐?
여덟 개.
아, 잠깐만. 요 일곱 개? 요 일곱 개도 이, 삼, 얘 일곱 개도 이, 삼만 되는구나. 아, 너무 어렵구만. 여덟 개는 딱 한 이만 돼. 여덟 개는 이. 오, 책 차분히 다 채웠다. 자, 이게 다 채운 거고. 그럼 이제 우리가 할 거는 또 한 번 정리를 해야 돼. 그래서 이 곱하기 이, 이 곱하기 삼, 이 곱하기 사까지 몇 개인지 하고, 삼 곱하기 삼, 삼 곱하기 사 몇 개인지 하고, 뒤에는 사까지로만 하자. 사. 아이고, <laughs> 잠깐만, 잠깐만. 아, 아니다, 잠깐만 기다려줘. 네, 그냥 순서대로 하자. 이 곱하기 오, 이 곱하기 육, 이 곱하기 칠, 이 곱하기 팔 몇 개인지 찾고, 삼 곱하기 영 했으니까 필요 없어. 삼 곱하기 삼, 삼 곱하기 사, 삼 곱하기 오, 삼 곱하기 육, 삼 곱하기 칠, 삼 곱하기 팔 몇 개인지 찾고, 사 곱하기 이런 식으로 해야 돼. 사 곱하기 사 곱하기 오. 근데 사 곱하기 팔은 어차피 없거든. 그래서 사 곱하기, 사 곱하기 육조차도 없어. 사 곱하기 오까지만 하면 돼. 사는, 아, 사 곱하기 육은 있어야 되는데. 아, 여기 있구나. 사 곱하기 육까지만 있고, 그 다음에 오 곱하기는 오 곱하기 오도 있을 수가 없고, 오 곱하기는 없어, 이제.
<laughs> 그래서 뭐 뭔지도 모르겠지? 지금 이게 몇 개인지 찾으면 돼. 그럼 이 곱하기 이가 몇 개냐?
네.
한 개. 한 개, 한 개, 한 개. 그 다음에 이 곱하기 삼이 몇 개냐? 한 개, 두 개, 세 개, 네 개,
어.
네 개. 이 곱하기 사가 몇 개냐? 한 개. 그 다음에 두 개, 세 개, 세 개. 이 곱하기 오가 몇 개냐? 얘는 쉽거든. 오는 여기밖에 없거든. 두 개.
어.
이 곱하기 육이 몇 개냐? 여기밖에 없거든. 두 개.
돈 많이
그 다음에 이 곱하기 칠이 몇 개냐? 여기밖에 없거든. 두 개. 이 곱하기 몇 개냐? 한 개. 그러니까 삼 곱하기야. 삼 곱하기 삼이 몇 개냐? 하나, 두 개, 세 개, 네 개, 네 개. 삼 곱하기 사가 몇 개냐? 하나, 둘, 셋, 넷, 다섯. 어? 여섯이네? 아, 다시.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두 개. 삼 곱하기 오는 어? 오에 있구나. 하나, 둘, 셋, 넷, 네 개. 삼 곱하기 육은 하나, 둘, 세 개. 삼 곱하기 칠은 두 개. 삼 곱하기 팔은 존재할 수 없구나. 존재 불가. 사 곱하기 사는 두 개. 사 곱하기 오는 두 개. 사 곱하기 오는 한 개. 이렇게. <laughs>
선생님 저거 둘레도 다 구해야 돼.
아, 그러니까 둘레 구하려고 이렇게 한 거지. 그러니까 요거는 실제 둘레가, 둘레가 팔이거든. 아, 팔이 아니야. 하나, 이렇게 길이가 삼이야? 그러면 둘레가 이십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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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십사.
십이, 이십사, 이십사. 아.
요거는 둘레가 삼십. 그러니까 더한 다음에 삼 곱하면 돼. 아, 더한 다음에 육 곱하면 돼. 이거, 이거는 삼십육. 요거는 <laughs> 사십이. 계속 어렵네. 이거는 팔 곱하기 육이니까 사십팔.
도대체 저 헐 엄두가 정말 안 난다.
이거는 구 곱하기 육이니까 오십사.
오십사.
어, 그렇지. 십 곱하기 육십. 이거는 육 곱하기 육이니까 삼십육. 칠 곱하기 육이니까 사십이. 좀 패턴이 나오긴 하네. 오십사, 육십.
이렇게 커지는 거 아니에요?
어, 오케이. 어, 맞아. 그런 것 같아. 이거는 팔 곱하기 육 사십팔. 이거는 오십사, 육십.
오십사? 육십.
그래서 자, 이십사는 몇 개냐?
블룬. 천이 안 나올 것 같은데.
이십사는 한 개지. 오케이, 오케이. 끝. 그다음에 삼십은 한 개밖에 없나?
천 안 나오면 다 나올 것 같은데. 아,
삼십은 네 개, 백이십. 삼십 끝. 삼십육, 한 개, 두 개. 두 번 나왔고, 세 개, 네 개, 일곱 개. 삼십육 곱하기 칠, 이백오십이.
나올 것 같네.
그 다음에 삼십육 끝났고, 사십이는 여덟 개. 여덟 개니까 사십이 곱하기 팔. 음, 삼백삼십육. 그냥 끝나고. 야, 이거는 안 하는 게 나아. 사십팔. 그냥 내가 하, 하, 보여주려고 하는 것 뿐이야. 사십팔. 어, 여덟 개. 사십팔 곱하기 팔. 삼팔사. 실수 한 번 하면 끝나, 끝, 틀리는 거야. 이런 거는. 그 다음에 오십사는 하나, 둘, 셋. 그 다음에 두 개, 다섯 개, 일곱 개. 오십사 곱하기 칠. 칠십팔.
육십은 하나, 둘, 육십은 하나, 둘, 셋. 한 개, 두 개, 네 개. 이백사십. 전부 더 하자. 전부 더 하면은 십육, 이거 올라가고 육, 칠, 팔, 십삼, 이십사, 삼, 사, 오, 육, 칠, 팔, 구, 십, 십일, 십이, 십삼, 십사, 십오, 십육.
어. 아, 저기 울렁거려.
와, 틀린 것 같은데? <laughs> 아, 틀릴 수가 없는데? 틀리, 틀리면 안 되는데. 이거 틀려도 못 고치고.
그래도
어, 틀렸네. 이천사네? 왜 그러지?
어, 나 이천육백오십사라고 썼는데.
<laughs> 답이 왜 이천사지? 내가 뭘 잘못했지?
이천사?
아, 뭘 잘못했지? 어쨌든 다시 못 풀어. 이렇게 하는 게 맞은데 이게, 아, 이거 어려워.
이천사 같은 문제야.
이건 그냥 버려. 팔 번은 버리고 답이, 답이 이천사인데, 아, 못 풀어 이거는.
이거는 이천사 같은 문제야.
어, 왜 틀렸지? 아.
이천사 같은 불량배.
근데 이거는 진짜 찾을 수가 없다. 이거는 와, 이건 찾을 수가 없는 상황이다.
와, 삼십육 차이는 틀렸어.
못 찾아 이거 못 찾아. 포기, 포기, 이건 포기. 그 다음에 십이 번은 야, 팔 번이 야, 그러니까 저런 거에 너무 목숨 걸 필요 없어.
이백삼십육 차이야. 저 칠 번 좀 다시 설명해줘요.
저런 거는 의미 없는 문제고.
저거에 왜 목숨을 걸어요?
아, 그런 사람 있어 종종.
삼십이 사장.
근데 그거는 목숨 걸 필요 없고. 십이 번 보자. 십이 번 문제가, 아, 이게
선생님 저거 지우시고 하는 게 좋으신데요.
아, 이거 그, 이거는 오래 차지하지 않아. 아, 이, 이게 두 장 또는 세 장이잖아. 두 장 쓸 때랑 세 장 쓸 때가 있는 거고, 숫자 카드 그리고 그 연산 카드도 한 장 또는 두 장이 있어. 한 장, 한 장, 두 장. 숫자 카드 두 장은 삼, 오하고 삼, 이하고 오, 이가 있을 것이고, 똑같은 거 쓴다고 말은 없잖아. 그 다음에 연산은 한 장, 두 장이니까 <laughs> 경우의 수가 몇 가지냐면은 연산은 한 장 쓸 때가 네 가지, 그 다음에 두 장 쓸 때가 열두 가지야. <laughs> 그래서 열두 가지 맞나? 아, 순서가 있으니까. 아, 근데 두 장은 여기 두 장은 못 써. 이건 편해. 한 장만 쓸 거야. 그래서 여기는 결국은, 결국은 열두 개, 열두 가지밖에 없어. 생각보다 빠르지 않겠냐? 그럼 더 적고 하자. 더하기. 어쨌든 이거는 사, 사실 니네가 내 선생님도 학생이었으면 바로 포기했거든. <laughs> 바로 포기했어. 절대 안 풀어 이런 거. 이거 뭐, 아, 시간 낭비하면서.
선생님 근데요 여기에 나눗셈, 나눗셈이나 더하기 이런 건 못 들어가지 않아요?
어, 어, 맞아, 못 들어가. 두 자릿수를 만들고 싶잖아. 그것만 찾으면 되지. 그럼 곱하기 한 가지, 한 가지 곱하기 삼 곱하기 오 한 가지. 얘는 빵 개, 얘는 한 가지. 이렇게, 이렇게 됐어. 편하지? 그 다음에 여기가 문제야. <laughs> 세 장을 다 쓸 거야.
네.
아, 이거 진짜 너무한 거 아닌가? <laughs> 그래서 한 개 쓸 때가 있고 두 개 쓸 때가 있거든?
아, <laughs> 이게 여기가 너무 많아. 여기 너무 많아서 힘든데 그냥 한번 해보긴 하자.
나 뜻이 아닌 것 같다가.
아, 일단은 좀 포인트를 찾아야 되는데
이 놔둬야지.
곱하기는 무조건 되거든.
맞지요?
곱하기는 무조건 되는데 <laughs> 자, 그래서 연산에서 곱하기 하나 쓸 때야. 곱하기 하나 쓸 때. 그 다음에 그 다음에 두 개 쓸 때는 의외로 편하거든. 두 개 쓸 때는 모두 한 자리 숫자만 세 개가 있는 거잖아. 그러니까 의외로 편해. 두 개는. 근데 게다가 두 개 쓸 때는 나누기도 못해. 나누기를 아예 할 수가 없어. 나누기가 불가능하거든, 저 상태에서.
가능해요. 삼 더하기 오 나누기 이요.
안 되지. 난 나누기를 먼저 해야 되는데. 어차피 두 자릿수가 안 나오니까 필요가 없어, 여기.
아,
그래서 두 자리 할 때 오히려 편한데 한, 한 개 쓸 때가 더 문제야.
바로가,
한 개 쓸 때.
오,
어, 한 개 쓸 때고 더하기를 쓰면서 만들어 보자. 그러면은 다 되거든, 다. <laughs> 다 돼. 그래서 뒤에 혼자 있을 숫자를 만약 이로 정하면 앞에 삼십오도 있고 오십삼도 있고, 뒤에 혼자 있는 숫자를 삼으로 정하면은 뭐 있을 거 아니야. 이십삼도 되고 이십오도 되고 오십이도 되잖아. 더하기를 쓸 때 여섯 가지. 그 다음에 곱하기를 쓸 때 세 장 다 쓰기로 이미 마음을 먹었어, 우리는. 세 장 다 쓰기니까 곱하기를 할 때는 역시 똑같은데 곱하기 이라고 하면은 삼십오밖에 안 되거든. 곱하기 삼이라고 하면은 이십오밖에 안 되거든. 곱하기 오라고 하면은 한 개도 안 되거든. 두 가지. 곱하기는 의외로 적어. 그 다음 나누기는 없고 만들 수가 없어. 있나? 아, 있다, 있다. 유일하게 하나 있다. 오십이 나누기 삼이 있구나. 아, 이것도 안 되네. 안 돼, 안 돼, 안 돼.
안 돼.
나누기는 아예 없어. 없음. 두 자리 자릿수가 안 나와. 그 다음에 빼기. 빼기는 여섯 가지 두 가지야. 빼기는 다, 다 돼. 다 되는데 다 되니까 어, 빼기 이일 때는 두 가지, 빼기 오일 때도 다 되고 빼기 삼일 때도 다 돼.
아,
여섯 가지. 그래서 한 개를 쓸 때 열네 가지. 그 다음에 마지막 두 개의 부호를 쓸 때야. 그러면은 음, 일단은 적어놓고 넣어야 되는데 이거는 이게 제일 어렵거든. 그러니까 이거를 좀 폼을 잡고 해보자. 폼을 잡고 해보면은 숫자를 삼, 오이니까 숫자를 일단은 다 적자. 그러면은 삼, 오, 이일 때가 있고 삼, 이, 오일 때가 있고 어, 그 다음에 오, 삼, 이일 때가 있고 오, 이, 삼일 때가 있고 이, 오, 삼이 있고 이, 삼, 오가 있거든. 그 다음에 무조건 나누기나 곱하기를 들어갈 거야. 곱하기, 나누기, 빼기, 더하기가 들어갈 거야. 근데 나누기는 어디서도 못 쓴다고 했으니까 편하게 날려버리고 곱하기, 빼기, 나누기인데 그러면은 일단 여기서 여섯, 세 개밖에 없으니까 어, 곱하기와 더하기 하면 무조건 다 되지. 그잖아. 곱하기 넣고 더하기 넣어도 되고 더하기 넣고 곱하기 넣어도 되잖아. 그 다음에 야, 이거는 글렀네. 근데 <laughs> 왜냐면은 어, 두 자리 수니까 수를 다 더하고 있었어야 됐어. 내가 계산 안 하고 있어서 빨리 하려고. 이거는 글렀다고 봐야 돼. 그냥 이런 식으로 풀면 되거든. 그래서 한번 운에 맡기고 현재 나온 게 총 열여섯 가지거든. 그 다음에 그냥 같다고 치고 해보자. <laughs> 곱하기랑 더하기를 쓸 때가 있어. 곱하기랑 더하기를 쓰는데 하, 요거는 십칠, 요거는 십삼 이렇게 나왔구나.
이거
얘는 좀 적어보자. 음. 그 다음에 빼기를 일 때도 있어. 근데 곱하기하고 빼기 가능해. 그럼 십삼이 나와. 또 나와. 아, 또 겹친 게 이런 식으로 망했구나.
똑같아요.
아, 근데 이거 아, 그렇구나. <laughs> 이렇게 망했구나. 어.
망했어요.
그래서 현재 두 가지라고 치고, 어, 나누기는 안 되고 빼기는 아무나 못 넣거든. 음, 빼기는 뒤에밖에 못 넣어. 그 다음에 그러니까 곱하기와 더하기의 조합일 거야 아마.
더하기 더하기.
곱하기와 더하기, 곱하기 빼기. 그럼 곱하기와 더하기 그러면 십일, 더하기와 곱하기 십삼 이런 나왔고, 네, 곱하기와 빼기 값이 안 나오니까 필요 없고, 그 다음에 곱하기와 더하기 십칠 이미 있으니까 필요 없고, 더하기와 곱하기 십일 어, 있으니까 필요 없고, 곱하기와 빼기 십삼이니까 필요 없고, 그 다음에 곱하기와 더하기 십삼이니까 필요 없고, 더하기와 곱하기 십일 필요 없고, 비슷한 게 엄청, 엄청 많이 나오네.
맞은
별로 안 나오는구나. 십칠하고 십삼하고 십일밖에 안 나오는구나. 어, 그럴 것 같긴 하네. 어, 더 이상 만들 수가 없으니까. 맞는 것 같아. 맞는 것 같아. 그래서 근데 여기도, 여기도 이제 한 가지는 뭐였어?
응, 사십일.
십오였지. 십오. 오케이, 새로. 그 다음에 요 한 가지는 십이었지. 오케이, 새로운 거. 그 다음에 여기 여섯 가지인데 얘는 숫자가 되게 크거든. 그래서 삼십오니까 해볼게. 삼십오 플러스 이니까 삼십칠. 그 다음에 오십삼 플러스 이니까 오십오. 그 다음에 이십삼 플러스 오니까 이십팔. 이십오 플러스 삼이니까 어? 이거는 이십팔 중복이다. 그래서 여섯 가지에서 한 개 빼야 돼. 이십팔이니까 일단 다 적고 하나 지우자. 그 다음에 그 다음에 <laughs> 잠깐만 헷갈려. 그 다음에 어, 삼 오 오 삼 했지. 이가 끝났고, 그 다음에 오십이 더하기 삼, 아, 오십이 더하기 삼 오십오, 오십삼 더하기 오십오 이렇게 나오나? 아유, 제가 적어야겠다. 안 되겠다. 자, 삼십오 플러스 이, 삼십이 똑같이 나와. 삼십칠 똑같이 나와. 아, 여기는 여섯 가지가 아니라 세 가지야, 그러면. 왜냐하면은 삼십오 플러스는 삼십이 플러스랑 똑같잖아. 이런 식일 거야. 그래서 세 가지고, 그 다음에 여기는 두 가지라고 했는데 얘는 칠십이고 얘는 칠십오니까 어, 되게 확실해. 레어해. 요거는 빼기인데, 아, 빼기는 어, 역시 다를 것 같아요. 왜냐면은 어, 이십삼 빼기 오하고 이십오 빼기 삼은 다르잖아. 얘는 십팔이고 얘는 이십이. 그 다음에 삼십이 빼기 오하고 빼기는 다르잖아. 얘는 삼십삼, 얘는 이십칠. 그 다음에 오십이 빼기 삼과 오십삼 빼기는 다르니까 여섯 가지 맞은 것 같아. 그래서 어, <laughs> 결론은 여기 두 가지, 그 다음에 하나, 둘, 세 개. 그 다음에 여기는 두 개 더하기 세 개 더하기 열한 개. 그래서 열여섯 개 같긴 한데 틀렸을 것 같아요.
틀리실 것 같아요. 그럴 것 같아요.
<laughs> 시간도 됐고 포기하자.
이거 맞으면 진짜. 틀려라.
어, 맞았어. 이거 맞았어.
오!
운이 좋아서 이거는.
몇 개요?
열여섯 개, 열여섯 개. 답 적어놓고 그냥 마, 말어.
아니, 대충 틀렸다.
이런 거는 말고 이건 좀 할만해.
오십이 점.
이거 할만한데 이게 이게 제일 어려워. 이게.
맞아요.
이거는 아예 풀 수가 없는 문제를 냈어. 지금 말도 안 되는 걸 내가지고.
이거 풀만해.
내가 그래서 이게 그러니까 내가 선생님은 이럴 때 답을 봐.
풀만해. 내가 오버풀이다.
그러니까 너무 말도 안 되니까 얘 풀이가 잘못된다고 답을 봤거든.
이것만에 풀만해.
답은 더 말도 안 돼.
이기면 안 돼.
그냥 바로 생략해놨어 바로. 그러니까 이런 거는 신경 쓰지 마. 다음에 잘하고 어, 우리 다들 잘하고 있으니까 열심히 해봐.
백 점.
수고했어.
오십이 점.
그런 걸 쓰레기야.
사십이 점.
사십이 점이야? 잘했네.
오십이 점이에요.
오십이 점? 어머, 대단하다 정우.